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이제 기울기에서 회전을 사용한 경우에 그 기울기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이제 기울기와 회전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장축에서 출발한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단축에서 출발한 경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되겠고요. 오늘 이제 설명드릴 거는 뭐냐면 기울기 시스템이 3팁으로 준 경우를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산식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저기 3쿠션은 이제 수구에서 1쿠션을 빼면 이제 3쿠션을 구하는 방식인데요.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시면 되고요. 우선 기울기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선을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0이 되죠. 기울기 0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가게 되면 기울기 1이 되죠. 이게 한 칸이라는 얘기입니다. 코너 기준으로 봤을 때 기울기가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전 영상에서 이제 설명드릴 때 이렇게 되면 기울기 10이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죠? 근데 이건 여러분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기울기 시스템 이제 회전을 주고 하는 경우에는 이게 숫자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10으로 하게 되면 100단위가 넘어가서 이거를 그냥 아예 1로 표현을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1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기울기 1이라고 표현하든 10이라고 표현하든 기울기는 같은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시면 여기는 기울기 2, 그죠? 두 칸이니까 기울기 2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3, 이렇게 되면 기울기 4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5가 되고 6, 7, 8, 그죠? 여기 8이라는 거는 이게 8칸이라는 얘기입니다. 8칸에서 코너 기준으로 했을 때 기울기가 이게 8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기울기에 대해서 여러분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제가 편의상 이렇게 설명드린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기울기에 대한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면 기울기 10이라고 제가 표시를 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편하게 요거 한 칸을 갖다가 기울기 1을 보든 10으로 보든 여러분들 생각을 이렇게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기울기 10이라고 일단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무회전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기울기 플러스 0 추가가 안 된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무회전을 하려고 할 때는 입사가 반사에 같다고 하는 기준을 일단 여러분 설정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 가운데에서 여기 한 칸, 저기 10포인트, 그죠? 한 칸을 갖다 우에 치니까 그 진행 반사각도 진행할 때 한 칸만큼 이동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보시게 되면 두 칸을 이동하게 돼 있거든요. 두 칸을 이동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이 기준으로 총 세 칸이 움직이게 되죠. 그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은 전부 다가 요 기준으로 대해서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회전량 기준에 대해서. 이렇게 기울기에서 회전량은 3팁을 줄 경우, 3팁을 줄 경우에 회전량이 두 개 정도가 더 증가한다. 기울기가. 그렇게 이해를 하시라는 얘기죠. 그래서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의 기준은 전부 다가 이런 식으로 기준이 설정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기울기 시스템도 3팁을 줄 경우에 기울기 플러스 기울기가 더 두 개 플러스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울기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파이브앤하프 시스템도 여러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울기 시스템을 이해하기 위해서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선 하나를 일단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하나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요. 이게 연결하니까 이게 이제 기울기 2가 되겠죠. 그죠? 두 칸이니까 기울기 2가 됩니다. 그러면 기울기 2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 수구에서 1쿠션을 진행했을 때는 한 칸당 기울기 1로 보시면 돼요. 1로 보시면 되고요. 이 2쿠션을 맞고 진행했을 때 이 절반에 도착하는 게 기울기 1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기울기 1. 그러면 여기에 이 기울기 2로 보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이렇게 되면 이제 3에 도착을 하게 되죠. 3에 도착했다는 얘기는 여기서 치면 3팁을 진행해서 요 3에 도착을 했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죠? 그러면 보시게 되면 이 기울기가 더 두 개가 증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시면 이 기울기 2가 되죠. 기울기 2에다 플러스 2, 회전을 줬기 때문에 3팁이라는 회전을 줬기 때문에 2가 됩니다. 그래서 2 플러스 2가 바로 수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1쿠션 2를 빼게 되면 1쿠션 2를 빼게 되면 3에 도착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부분이. 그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5.5 시스템으로 보게 되면 얘가 15, 20, 25죠. 그리고 여기가 10이니까 25에서 10을 빼면 이 15에 도착한다. 결론적으로는 같은 결과값이 나옵니다. 결과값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갖고 이제 보다 보면 여기 기울기 2에다가 플러스 2를 해주면 4니까 그 2를 빼면 3이라는 걸 이제 이해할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막상 이제 당구를 치다 보면 이렇게 하게 되면 좀 복잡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더 쉬운 방법을 다음 화면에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구하기가 이제 복잡하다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준선 코너각의 기준에 해당되는 이제 요 수구수를 이제 바꿔 변형해 보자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이게 기울기가 3이니까 코너각으로 진행했을 때 3이면 플러스 2를 회전을 줄 때는 플러스 2를 해준다고 돼 있죠. 그러면 여기 수구수가 바로 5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코너 기준에 때 1, 2, 3. 그래서 여기서 2를 플러스하면 코너가 아니지, 코너각으로 봤을 때 수구 자리는 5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여기가 5가 되면 이 3을 여기 3쿠션 3을 구하기 위해서는 5에서 3을 빼면 여기가 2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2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구하는 방법이 뭐냐면, 수구 5에서 1쿠션, 아니 3쿠션 3을 빼면 1쿠션이 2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값은 결론적으로 똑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울기에서 1, 2, 3, 4, 5주 처리됐던 부분에 대해서 2를 플러스해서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기울기 시스템을 쉽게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기울기 시스템을 쉽게 구하기 위해서 이 숫자로 변형을 다 시켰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기울기 시스템 그러면 수구에서 1쿠션만 빼면 3쿠션이 바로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숫자들을 다 부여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숫자 부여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 코너가 기준으로 해서 숫자를 다 부여를 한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보면 2라고 표현된 게 왜 그러냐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코너로 진행하게 되면 기울기 제로가 되죠. 근데 기울기 시스템 요거는 이제 회전을 줬기 때문에, 셋이 회전을 줬기 때문에 기울기 2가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2를 플러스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수구 자리가 2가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게 되면 3도 마찬가지로 원래 이렇게 해서 코너로 기준을 하게 되면 1이 되는데 여기다 2를 플러스 하니까 3이 되겠죠. 전부 다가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됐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숫자를 부여를 했습니다. 수구 숫자를. 그래서 여기 10이 된 이유는 여기서 코너를 진행을 하게 되면 여기가 이제 8인데 원래는 그러니까 회전을 주다 보니까 수구 자리가 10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단축을 이제 보자면 단축은 보시게 되면 여기는 이제 보시면 한 칸당 이제 1이 기울기가 증가하지만 여기는 반 칸당 기울기 1이 증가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단축은. 그래서 이 자리가 원래는 9지만 2 플러스에서 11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12, 그 다음에 13, 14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기울기가 2.5포인트당 기울기 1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15, 16, 17, 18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구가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그러면 3쿠션도 보시면 여기 0이고 이제 2, 4, 6, 8로 됐죠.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여기서 수구에서 이렇게 진행을 해서 1쿠션에서 2쿠션을 터치한 후에 3쿠션을 진행을 하게 되면 기울기는 바로 5포인트로 변합니다. 이 5포인트로 도착하는 게 기울기 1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두 칸이 여기서 돌아가는 시점에서 두 칸이 여기서 한 칸이 되게 되면 기울기 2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반 칸이 1, 2, 3, 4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3쿠션 수를 2, 4, 6, 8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여기서 이제 가운데 점에서부터는 보시면 이게 뭐냐면 그 수구의 그 흐름상으로 어쩔 수 없이 여기는 기울기 4가 형성이 됩니다. 한 칸당. 그래서 요 중간이 10이 되겠죠. 여기가 그러니까 2.5포인트마다 기울기 1이 증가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돼서 20까지 이렇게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당구가 이제 보면 직사각형 돼 있다 보니까 이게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절반의 기준까지는 거의 맞는데 이후부터는 변형이 온다는 얘기죠. 여기도 수구 자리, 단축의 수구 자리도 마찬가지죠. 단축의 수구 자리도 이 절반 이전까지는 거의 뭐 이렇게 기울기가 같다고 치지만 넘어가게 되면 또 변형이 발생해서 이런 식으로 짧게 우리가 기울기가 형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하나를 예를 들자면 만약에 수구 6에서 출발을 해서 즉 2를 한 개 친다 그러면 6에서 2를 무조건 빼주기만 하면 되죠. 그러면 이건 4의 형성, 4에 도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런 식으로 쉽게 이 수구에서 1쿠션을 빼면 3쿠션이 된다. 이렇게 쉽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에서 숫자를 구했으니까 이 숫자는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외우실 필요는 없고 이해를 하시게 되면 이런 패턴이 다 숫자들이 그려집니다. 머릿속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한번 일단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을 2를 한 개 치게 되면 기울기 3이 됩니다. 그죠? 하나, 둘, 세 개 되죠. 그럼 기울기 3이니까 3에서 2를 한 개 치면 기준값이라는 거는 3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1에 도착을 하게 되겠죠. 여기서 두 칸, 한 칸, 여기서 1에 도착을 합니다. 근데 회전을 주니까 2가 플러스가 돼요. 그럼 기준값에서 저기 두 칸만큼 더 올라오겠죠. 기울기 2가 추가되니까 여기 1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선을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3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죠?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전을 줄 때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회전을 기울기를 알 수 있는 게, 여기서 이제 두 개의 기울기가 형성이 되고, 요 밑에서는 세 개의 기울기가 형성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울기 3인 경우 회전을 줬을 때에는 3쿠션에 도착할 때에는 기울기 5가 형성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서 이제 이해를 하고 있었죠. 물론 이제 이렇게 방법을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셔도 돼요. 그런데 이걸 이제 평상시 여러분들 좀 더 쉽게 구하고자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하셔도 돼요. 여기가 이제 코너 기준으로 봤을 때 기울기 2고 2, 3, 4, 5가 되겠죠. 여기가. 그죠? 코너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가 5가 됩니다. 그럼 여기 기울기 5에다가 회전이 2가 발생을 하니까 바로 2를 플러스해서 7을 만듭니다. 그죠? 7을 만들게 되면 여기서 이제 기울기를 계산하지 않고 이 수구수로 계산하다 보니까 여기는 2에 대한 숫자를 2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4라는 숫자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7에서 4를 빼게 되면 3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는 이 투쿠션의 위치는 뭐냐면 수구에서 3쿠션 값을 구하기 위해서 부여되는 숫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7에서 공이 이제 1적구 2적구가 여기 있다면 7에서 3을 빼면 4의 위치를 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울기 시스템 쉽게 구하려면 그래서 수구에서 1쿠션 4를 빼게 되면 3에 도착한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요번에는 좀 팁을 좀 달리해야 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우리가 기울기 시스템이나 파이브앤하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3팁, 그러니까 9시나 3시 3팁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그렇다고 해서 3팁을 사용한다 해서 맥시멈을 사용하게 되면 이 변형이 오게 됩니다. 그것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수공이 1쿠션의 위치가 코너 쪽으로 가깝게 되게 되면 회전 팁을 달리 줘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가까이 있게 되면 이게 부딪히는 게 짧기 때문에 회전량이 증가할 수가 있어요. 그게 짧을수록 증가를 하게 되니까 그 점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선을 연결해 보고 지금 여기서 4에서 2를 빼게 되면 이게 되면 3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죠. 이렇게 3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한 칸 미만, 만약에 5칸인 경우에는 보통 3팁을 주게 되면 좀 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반칸 정도가 더 진행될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보통 이제 여기서 볼 때는 이제 9시 반 팁 정도를 주시게 되면 회전량이 이렇게 줄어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줄어드니까 이때는 보통 한 30분 정도 더 줘서 그러니까 9시 반 정도 팁을 사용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3팁을 사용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좀 더 길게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런 경우에 이제 보통 이제 이 코너하고 가까운 경우에 사용할 경우에는 보통 여기 6이라는 나이, 여기 가운데 있죠. 이 수공이 요까지가 진행됐을 때만 적용이 되고요. 이 넘어가게 되면 여기 가운데부터 넘어가게 되면 요게 그게 적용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그대로 3팁을 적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점을 좀 이해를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주의할 게 뭐냐면 만약에 6에서 코너를 진행했을 경우에 이렇게 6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죠? 0을 쳤으니까. 그러면 이게 이제 치게 되면 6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보시면 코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이 좀 더 짧기 때문에 회전량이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증가가 됩니다. 이렇게 돌면서 회전량이 더 증가가 돼서 이런 식으로 증가가 되는데, 만약에 3팁을 주게 되면 좀 더 길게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1시 반이나 2시 팁을 사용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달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팁을 3팁을 사용하시면 마시고 대략 한 2팁 정도만 사용하셔도 이렇게 도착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6, 여기 수구라인 6라인 위에서 진행될 때는 이렇게 3팁으로 이렇게 사용하셔도 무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6 이내에서 사용할 경우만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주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의사항에 대해서 이제 하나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기울기가 제로인 경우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기울기 제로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회전을 줄 경우에 이 정도가 더 기울기가 플러스가 된다 그랬죠. 이게 선을 연결해 보면 이렇게 이 정도 주게 되면 여기 쪽으로 코너를 돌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좀 주의하셔야 돼요. 이럴 때는 35와 2분의 1 시스템을 활용하게 되면 맥시멈 팁을 사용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 3팁에서 약간 여기 9시나 3시에서 약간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5포인트만큼 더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진행하게 돼 있죠. 그래서 기울기 5가 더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최대한 맥시멈으로 회전을 줘서 사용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회전을 돌 수가 있다. 이런 점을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뭐냐면 수구가 애매한 위치에 있을 때 이제 활용 방법인데요. 요게 수구가 예를 들어서 장측에서 출발했을 때, 장측에서 1쿠션을 먹고 진행됐을 때 이제 보정 방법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게 되면 요 장측에서 출발했을 때 보통 수구 2에 1쿠션 1에 비율 이동을 하면 됩니다. 비율 배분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 수구에서 2가 변동하면 여기는 1만 변동해주면 이 3쿠션에 변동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비율 방법도 여러분 알아두시면 당구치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수구의 위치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공이 여기 수구하고 이제 1적구, 2적구가 이렇게 좀 나란히 있는데요. 이거 이제 3뱅크로 칠 진행입니다. 지금 여기 위치가 3쿠션의 위치가 여기 6의 위치죠. 여기가 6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 6의 위치에 있고, 요 수공을 이제 찾으려면, 여기에 도착하게 하려면 보통 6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4를 기준으로 잡으면 10이란 숫자가 나오겠죠. 그죠? 6하고 4하고 이렇게 하고 대충 이렇게 맞춰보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4의 위치에서 이제 10의 위치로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찾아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선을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와서 이제 공이 이제 맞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시스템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수구 12에서 4를 빼니까 6에 도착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이제 맞게 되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수구 이제 1적구, 2적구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중앙에 이렇게 돼 있죠. 1적구와 2적구가. 그렇게 되면 보통 우리가 저기 3쿠션에서 4쿠션까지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데, 우선 여기 보통 요게 맞으면 이렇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여기서 한 이 정도를 보고, 그러면 요 정도 돼갖고 맞으려면 요 수구 기울기가 짧게 나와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보면 한 4 정도로 이렇게 보게 되면 4 플러스면 4 플러스 2 하면 10이 되겠죠. 수구 위치는. 그죠? 아니 6이 되겠죠. 그래서 6에 여기가 6이니까 이렇게 해갖고 선을 이렇게 연결해 봅니다. 이렇게 연결해 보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 20인 경우에는 20에 10이 도착인 경우에는 여기인 경우에는 이 포쿠션이 50의 위치에 도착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포쿠션 계산 방법에서 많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거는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요 위치에 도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선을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위치에 맞춰서 요 공이 이제 맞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것도 산식을 이제 이렇게 올리다 보면 기울기 산식은 이렇게 됩니다. 6에 4를 빼니까 2에 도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맞게 되고요. 자, 그럼 요번에는 이제 수구 1적구, 2적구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6의 자리에 위치가 되어 있죠. 그죠? 그러면 6이라는 건 뭐냐면은 수구가 최소한 못해도 기울기 4 이상은 나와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행하면 4이죠. 그럼 이상이 나오니까 이거 보통 보면 여기에서 6에서 2로 하게 되면 8이 나와야 되니까 요 정도가 되니까 좀 안쪽에 들어가니까 보통 한 여기 1 정도 보시면 되겠죠. 6에서 한 1 정도 이렇게 보자 그죠. 1을 보면 보통 5니까 여기가 7이니까 그러면 2하고 6하고 7의 자리를 연결을 한번 해보면 됩니다. 요 7의 자리하고 연결을 이렇게 해보면 그죠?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겠죠. 근데 수구가 좀 더 위로 올라와 있어요. 그죠? 이럴 때는 이제 비례 배분을 하게 되는데, 이 수구에서 수구의 2대 수구 2하고 1쿠션 1로 비율을 갖다가 비례 배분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이렇게 비례 배분하면 여기는 1포인트, 여기는 2포인트 정도를 띄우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선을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면 똑같은 비율로 하게 되면 이 자리에 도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실제로는 7에서 2, 1을 한 개 치게 되면 6에 도착하니까 이런 식으로 구합니다. 수구가 약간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수구 2하고 1쿠션 1, 1, 1의 비례 배분으로 이동을 하시면 돼요. 요게 1이고 1로 비례 배분을 하게 되면 이 자리에 도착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죠? 요거를 한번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돼서 이제 공이 맞게 되겠죠. 자, 그럼 요번에 위치는 이제 수구 1적구, 2적구 이렇게 놨습니다. 용도 위치하고 이렇게 벌어져 있으니까 이 기울기, 수구 기울기는 좀 좁아져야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가 이제 1종, 3쿠션 1의 와의 도착이 돼야만이 요게 이제 공을 맞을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대충 보면은 한 7 정도하고 가깝죠, 수공이. 그럼 2라고 하면 6하고 한번 맞춰보자 이거죠. 그럼 여기가 이제 6. 그러면 2하고 6이니까 여기가 이제 7이 되겠죠. 7하고 7에서 선을 한번 이렇게 연결해 보자 이거죠. 그러면 여기 이제 안쪽으로 와 있습니다. 수공이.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2대1 비율로 해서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선을 이렇게 갖고 연결해 보면 2대1로 비율로 연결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똑같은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선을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되겠고요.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이제 공이 맞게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공의 위치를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보통 요 정도 와에 도착해야 되겠죠. 이렇게 맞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니까 그럼 여기는 이제 5가 되겠습니다. 그죠? 5면 기울기는 3 이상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계속 이렇게 보시면 5에서 보면 대충 연결을 한번 해보자 이거죠. 그럼 여기가 7이니까 5에서 한 2 정도 하면 7하고 연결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5하고 2로 해서 여기 7, 그죠? 그래서 이 선을 한번 연결을 딱 해보자 이거죠. 이것도 물론 안쪽으로 돼 있죠.
그죠? 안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 2대1 비율로 해서 이렇게 선을 연결을 하자 이거죠. 그러면 이렇게 진행되게 되면 선을 연결하면 이렇게 5의 위치에 와서 맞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 2대1 배분을 이동을 하죠. 그리고 산출 방법은 7에서 그냥 2로 그냥 빼서 계산을 하시면 되고, 그러고 나서 수가 약간 밑에 있으니까 이 비례 배분을 하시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이제 맞고요. 자, 그럼 지금까지 이제 회전을 사용한 경우 파이브앤하프 시스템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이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